2019 시즌 프로야구가 오는 23일 개막하는데요. 올 시즌 KIA 타이거즈가 통산 12번째 우승을 달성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신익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홈에서 열린 마지막 시범 경기. KIA 타이거즈는 NC 다이노스를 상대로 1회 초 2실점하며 리드를 내줬지만 3회 말 역전에 성공하며 6대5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기아는 키움 히어로즈와의 원정 2연전을 끝으로 시범 경기를 마치고 오는 23일 LG 트윈스와의 홈 개막전으로 정규리그에 돌입합니다. 김기태 감독과 선수들 모두 이기는 야구로 올 시즌 통산 12번째 우승을 달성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KIA 타이거즈 사랑하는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또 감동을 줄 수 있도록 잘 해가지고 마지막에 웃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, 그게 목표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팀이 작년 생각보다 좀 좋지 못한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더 높은 순위에 올라갈 수 있도록 잘 신경 한번 써보겠습니다.
시범 경기 중간 순위 1위를 달리면서 팬들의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.
19년도는 무조건 기아가 우승을 했으면 좋겠고 17년처럼 아무도 약간 경쟁 상대가 안 되는 그런 팀이 됐으면 좋겠어요.
기아는 홈 개막전에 인기 걸그룹 공연과 다양한 이벤트를 펼치며 프로야구 개막을 기다린 팬들을 맞을 예정입니다. 통산 12번째 우승을 바라는 팬들의 바람이 큰 가운데 KIA 타이거즈의 위대한 도전이 시작됩니다. KBC 신익환입니다.